구월달 A매치 명단을 짜는데 홍명보 감독이 또 고심 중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어, 구월달 소집 명단이 다른 그 A매치 소집 명단하고는 조금 그 무게감이 비중이 좀 다르게 느껴지는 부분도 있거든요.
그렇죠. 일단 손흥민 선수가 무대를 유럽을 떠나서 미국으로 간 부분인데 이거는 뭐 근데 대표팀 내에서의 입지에는 큰 영향은 미치지는 않을 것 같고요. 기존에 이제 홍명보 감독이 부임하고 나서 어 지난 이제 팔월 시작해가지고 올해 이제 유월 월드컵 삼 차 예선을 끝내는 기간 동안에 어느 정도 이제 봤던 선수들, 그리고 지난 동아시안컵에서 새롭게 서-, 선수들을 대거 뽑았었잖아요. 그리고 나서 이제 대회가 끝나고 나서 홍명보 감독은 한 다섯 명 정도의 새로운 선수들이 굉장히 경쟁력 있다라고 판단을 했다라고 했으니까 그 선수들, 그리고 지금 현재 유럽에서 올해 이번 우리 유럽의 여름 이적 시장은 굉장히 이전하고는 좀 독특한, 어, 분위기가 있는 게, 이전에는 우리가 이제 국내나 이런 데서 성장한 선수들이 새롭게 유럽에 가는 게 좀 많은 화제였는데, 이번 여름은 거기에 유럽에 있는 선수들이 다른 팀으로 이적하는 게 굉장히 화제가 됐었잖아요.
예.
그런 과정을 통해 가지고 좀 이제 기회를 얻고 경쟁력을 증명하고 있는 선수들, 예를 들어서 독일 이 부 카이저슬라우테른으로 간 김지수 선수라든가 지금 프랑스 에프씨 낭트로 간 권혁규 선수, 뭐 이런 선수들이 지금 그럴 것 같고, 또, 어, 조규성 선수, 지금 조규성 선수가 약 십육 개월 가량의 이제, 음, 힘든 시간을 보내고 나서 최근에 복귀전을 치렀잖아요. 조규성 선수는 조금 더 이제 퍼포먼스적으로 끌어올리는 걸 봐야 될 것 같은데, 이제 이런 선수들을 좀 대표팀이 추가적으로 고려하고 이러면은 이번에도 굉장히 빡빡한 명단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어, 지금 댓글 보니까 쩐대님이 저분 안양 팬이시죠? 예, 안양 그 N석에서 활동하시는 분으로 제가 알고 있는데 한국 대표팀 유니폼 명단에 드디어 외국인의 이름을 볼 수 있나?
음.
외국인은 아니죠. 이제 외국 이름을 볼 수 있나? 이런 또 댓글도 남겨주셨고요.
어.
자, 보니까 박승수라든지 전진우 같이 최근에 좋았던 활약을 어, 보인 젊은 선수들. 박승수 선수는 사실 그 쿠팡플레이 시리즈를 통해서 뉴캐슬 유니폼 입고 보였던 그 짧은 시간 동안의 임팩트도 있었고, 그러다 보니까 지금 당장 일 군에 합류를 해가지고 시즌 개막을 한 상태가 되겠습니다.
네.
또 전진우 선수도 동아시안컵에서 뽑혔었는데 사실 그 본인의 건강 이슈로 인해서 많은 기회를 받지는 못하면서 좀 아쉬움이 있었는데 구월 달에는 이런 좀 젊은 선수들도 한번 다시 노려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이 있어요.
그렇죠. 뭐 일단 전진우 선수 같은 경우에는 유월에 두 경기에서 굉장히 임팩트를 보여줬었잖아요.
예.
그때 이제 뭐 홍명보 감독이 약간 농담으로 전진우는 그냥 박스에 세워놓으면 골 넣을 것 같다, 저 선수 맞고라도 들어갈 것 같다라는 얘기를 했는데, 그때는 이제 그만큼 골 감각이 거의 어, 하늘을 찌르고 있던 때였었고요. 근데 이제 동아시안컵 때는 어지럼증, 스트레스로 인한 어지럼증으로 이제 본인이 대회를 소화하지 못하고 중도 이탈을 했는데, 저는 이미 유월에 어느 정도는 전진우 선수는 합격점을 받지 않았나 싶고, 지금 이제 저 포지션에 뛰고 있는 유럽에 있는 선수들이 아직 경쟁력이 잘 안 나오고 있어요.
예.
뭐 엄지성 선수라든가 양현준 선수라든가 이런 선수들이 아직은 돋보이지 않고 있는 상태라서 저는 전진우 선수가 또 한 자리를 할 수 있을 거라고 보고, 박승수 선수 같은 경우에는 일단 어, 충격적으로 이십일 세 이하 팀이 아니라 지금 뉴캐슬 일 군 로스터로 해가지고 저번에 명단에 들었었잖아요.
좀 놀랐어요. 예.
예, 출전은 하지는 못했지만은, 그런데 그것만 갖고는 지금 A 대표팀에 선발할 거라고 단정짓기에는 조금 애매한 감은 있긴 한 것 같아요.
네.
예, 그 부분은 저는 조금은 더 아마 박승수 선수는 대표팀이 지켜보지 않을까 싶고요. 일단 실전 경기에 나서게 된다고 하면은 빠르게 또 대표팀이 예, 관심을 보이면서 부를 것 같습니다.
네. 또 기존에 포함이 돼 있었던 선수들이 이번 구월 A매치에는 또 어떻게 될 것인지도 상당히 좀 궁금한데, 김민재 선수의 대표팀 복귀라든지, 어, 황희찬 선수의, 어, 대표팀 발탁 이런 이슈들도 지금 남아있는 상태가 되겠습니다. 어.
네, 뭐 건강하다고 하면은 뭐 두 선수 다 무리 없이 뽑히게 될 것 같고, 지금 준서 오육사님께서 김승규 복귀 여부가 궁금하다고 하셨는데, 제가 알기로는 최근에 대표팀 코칭 스태프 중 누군가가 가서 김승규 선수 경기를 체크하고 온 것으로 알고 있고요.
예. 음.
근데 때마침, 아, 때마침이라고 하니까 이게 좀 말실수가 될 것 같네. 그 대전의 이창근 선수가 손가락을 다쳐서 지금 수술을 받으면서 대표팀에 일단 구월은 뽑히지, 뽑히지 못할 것 같거든요.
다쳤죠. 예.
그럼 자연스럽게 제가 볼 때는 조현우, 김승규, 그리고 뭐 김동원이라든가 혹은 지금 대표팀, 지금 K리그에서 잘하고 있는 송범근이라든가 이런 선수들로 가는 형태가 이루어지지 않을까 싶어서 김승규 선수의 복귀도 아마 이번 구월에 아주 유력하게 이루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 그리고 국가대표 유니폼을 입고 있는 선수들 중에서 최근에 또 가장 따끈따끈한 소식을 들려준 선수가 바로 오현규 선수가 되겠습니다. 이 선수가, 어, 또 굉장히 많은, 어, 공격적인 기여들을 하면서 좋은, 어, 모습을 보여줬거든요.
네, 소속팀 지금 헹크에서 다섯 경기 연속 선발인가? 지금 계속 이렇게 개막하고 나서 나오고 있죠.
네.
이게 좀 복잡한 상황이 있는데, 원래 오현규 선수는 대표팀에서도 비슷하게 그 소속팀 헹크에서도 슈퍼 서브, 예, 게임 체인저 역할을 굉장히 많이 했었습니다. 지금 그 팀에는 지난 시즌 이제 벨기에 리그 득점왕을 차지한 선수, 이 선수 이름이 잠시만요. 있는데, 이 선수가 입지가 워낙 탄탄하다 보니까 오현규 선수가 이제 거기는 뚫지를 못하고 조금 뒤에서 이제 기다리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었는데, 아, 아로코다레.
네.
예, 아로코다레 이 선수. 근데 지금 아로코다레 선수가 여름 이적 시장에서 뭐 다른 빅리그로 간다, 간다, 간다고 <laughs> 유월, 칠월, 팔월 계속 얘기가 나오고 있으니까, 그래서 지금 헹크에서는 어 그러면은 가면은 우리는 오현규를 주전으로 선발로 쓸 거야 라고 해서 지금 계속 쓰고 있는데 아직 안 갔어요, 이 선수가.
네.
지금 뭐 얘기는 굉장히 많이 나오고, 최근에는 또 이제 나폴리가 루카쿠 선수가 부상으로 한 삼 개월 정도 빠지게 된다고 하니까 이 선수한테 관심을 보이고 있는데, 뭐 아로코다레 선수가 자연스럽게 이적을 하게 되면은 오현규 선수가 계속 주전으로 활약하는 모습을 볼 것 같고, 홍명보호에서 가장 뭐 괄목할 만한 성장을 보여주는 선수 중에 한 명이 오현규 그리고 배준호였잖아요.
그렇죠.
예, 오현규 선수는 계속 귀추가 주목이 됩니다.
예, 공격수 오현규 선수의 활약이 북중미 월드컵에서 또 기대가 되고, 조규성 선수도 얼마 전에 또 굉장히 오랜만에 서호정 기자도 말씀을 하셨습니다만 돌아오게 됐는데, 사실 사이즈가 큰 피지컬적으로 강인한 센터포워드 같은 경우에는 그 시대를 막론하고 국가대표팀에서 항상 니즈가 있었던, 어, 포지션이기 때문에 이 선수의 건강 상태가 얼마나 회복되느냐, 이것도 대단히 중요한 이슈입니다.
네, 일단은 그 주말 열렸었던 리그 경기에서는 조규성 선수가 후반에 교체 투입되면서, 어, 드디어 복귀전을 치렀고요. 주중에 열린 이제 클럽 대항전에는, 어, 벤치에만 앉고 이제 출전을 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아직 이제 조규성 선수의 몸 상태도 기존 그 조규성 선수가 지난 시즌 통째로 빠졌기 때문에 그 사이에 이제 주전으로 올라선 복사라든가 이런 선수들을 확 뺏을 만한 그 상태까지는 아직은 아니라는 것 같고요. 어, 대표팀은 지금 최전방 공격수로, 어, 선택을 하고 있는 주된 선수가 오현규 그리고 그 오세훈, 주민규, 음, 그리고 이제 지난번 같은 경우에 지금 또 추가적으로 고려할 수 있는 선수들이, 어, 스트라이커로 누가 또 있다고 할 수 있죠? 대표팀 같, 예, 황희찬 선수도 센트럴 쪽으로 세우는 방식도 고려를 했었었고요. 근데 이제 조규성 선수는 우리가 본선에서도 저 선수가 갖고 있는 뛰어난 제공권의 경쟁력을 확인을 했고, 어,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대표팀이 조금 더 관찰을 하고 몸 상태가 올라왔다라는 판단이 되면은 부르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그래, 맞아. 이호재. 예.
아, 왜 이호재를, 에,
<laughs> 저도 생각이 안 났어요. 예, 아, 골도 넣었는데 까먹고 있었어. 아, 예.
에,
지금 댓글에 보니까 코고님이 일본의 마치다에 있는 나상호 오세훈도 뽑힐까요? 라고 이제 말씀을 하셨는데, 오세훈 선수는 방금 전에 이제 그 스트라이커 포지션에 잠정적인 이제 그 픽업할 수 있는 선수단 명단에 이미 들어있는 선수라고 말씀을 해주셨고, 나상호 선수가 어떻게 될 것인가도 관심을 갖고 있는 분들이 계신 것 같습니다.
네. 네, 나상호 선수가 동아시안컵 때 모처럼 이제 대표팀으로 와가지고 경기를 뭐 소화를 했었었죠. 근데 이제 그 포지션이 보면 아까 전에 얘기 드렸던 뭐, 어, 배준호, 이강인, 그리고 뭐 전세, 전진우라든가, 에, 전세진, 예, 손흥민, 황희찬.
전세진이라뇨. <laughs> 예.
이게 일단 유럽파들만으로도 경쟁력이 굉장히 빡빡한 포지션이고, 네, 거기다가 지금 이제 K리그에서 굉장히 폼이 좋은 전진우라든가 이런 선수들도 유월에 뽑히자마자 바로 뭔가를 보여줬기 때문에 나상호 선수가 과연 이번에 다시 선택받을지는 그건 좀 더 봐야 되겠습니다.
사람이 너무 많아요. 예.
왜냐면 이제 이동경 선수도 리그 안에서는 폼이 상당히 좋잖아요.
그렇죠. 안양팬 쩐대님이 권경원 선수는 센터백으로 힘들까요?
권경원 선수는 원래 뽑혔다가 동아시안컵 때는 왜 못 뽑혔냐? 동아시안컵 선발 가능한 명단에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그 명단을 짤 때 권경원 선수는 해외파였거든요.
네.
소집이 안 될 거라 생각하고 그 명단에 안 넣었었는데 권경원 선수가 전격적으로 안양에 이적하면서 K리그로 돌아와서 그러다 보니까는 이제 어 K리거인데 왜 안 뽑았지라고 생각을 하게 된 거죠. 권경원 선수는 제가 볼 때는 대표팀에서 여전히 어 뭐 좋은 위치의 센터백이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고요.
경쟁력이 있죠. 예.
예, 김민재, 조유민, 권경원 뭐 이런 선수들은 여전히 좋은 위치에 있다고 생각하고, 그 외적인 이제 자리가 제가 볼 때는 뭐 김주성이라든가 또 지난번 동아시안컵 때 괜찮게 했던 김태현이라든가 이런 선수들인데, 지금 문제는 김주성 선수예요. 산프레체 히로시마로 이적하고 나서 어 이제 계속 벤치에서 출발하다가 주중에, 주중에 드디어 데뷔전을 치렀거든요. 그때 이제 그 산프레체 히로시마가 쓰리백을 쓰고 있는데 한 선수가 퇴장을 당하면서 좀 이제 김주성 선수가 투입이 됐는데 좀 자책골을 넣었어요. 그러면서 약간 데뷔전이 살짝 꼬인 감이 있는데, 김주성 선수가 산프레체 히로시마 가가지고 서울에서는 완전히 이 선수는 뭐 확고한 주전이었는데 그게 안 되다 보니까 그거 약간 좀, 좀 수비 라인의 변수가 됐습니다.
네, 서울 팬들이 히로시마가 안 쓸 거면은 그냥 다시 돌려달라고 <laughs> 그렇게 얘기들을 하시던데.
아, 하지만 이미 K리그 이적 시장을 다 쳐버려가지고 예, 아쉽게 됐습니다.
<laughs> 예, 선수들에 대한 이야기는 이 정도로 한번 해보고요. 이게 구월 달에 이제 치르게 될 A매치가 오랜만에 어, 치르게 되는 어, 순수한 친선 경기로 치러지는 원정 경기가 되겠습니다. 이게 상대도 그렇고 장소도 그렇고 미국에서 한다라는 게 당장 내년에 북중미 월드컵이 있다 보니까 우리에게는 굉장히 좀 큰 의미가 있는 그런 원정이 아닐까 싶은데요.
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우리가 지금까지는 아시아권 팀들하고만 상대를 하다가 처음으로 여기를 벗어나서 어떤 미국으로 원정을 가서 치르는데, 우리가 미국 원정에서 좋은 성적을 냈던 적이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 평가전이든 뭐 골드컵 같은 대회든. 근데 이번에 상대하는 팀들이 피파 랭킹 십육 위의 미국, 십칠 위의 멕시코. 어, 북중미 월드컵에 갔을 때 우리하고 이제 비슷한 포트, 그러니까 두 번째, 이, 삼, 이 번, 두 번째 시드를 받을 가능성이 높은 팀들이죠. 만약에 우리가 이제 삼 번 시드를 받게 되면은 이제 저 팀들하고 같은 조가 될 수도 있, 있을 거고요. 그 정도로 상당히 경쟁력이 있는 팀들이라 가지고 우리한테는 뭐 좋은, 음, 경기 기회가 될 것 같고, 미국 같은 경우에는 다들 아시다시피 포체티노 감독 이 팀을 이끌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손흥민 선수가 이번에 소집된다고 하면 아마 포체티노 감독과의 재회에 대한 관심들이 많이 쏠릴 것 같고요.
멕시코는 뭐 우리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 어느 팀들이든 정말 껄끄러운 상대죠.
그렇죠.
예, 아주 좋은 팀이기 때문에 우리 입장에서는 이 두 팀과를 통해서 우리의 현실적 위치를 한번 다시 확인해보는 그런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네, 뭐 결과보다도 그 경기들을 어떻게 치르는지가 굉장히 좀 중요할 것 같은데요. 지금 댓글창에 하이웨이 로맨스 팔십오 님이 월드컵이 미국에서 열리기 때문에 손흥민 선수가 미국 메이저리그 사커를 선택했다고 보는 건 좀 무리일까요? 라고 질문을 해주셨거든요.
거기에 대해서 손흥민 선수가 공식적으로 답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저희가 <laughs> 한 그렇죠.
사실 관심법이죠, 이거는.
그런데 어쨌든 제가 들은 걸로는 손흥민 선수가 사우디아라비아에서의 오퍼가 아니라 미국의 오퍼를 선택한 것도 조금 더 축구에 비중을 두기 위해서라고 했고, 그 비중을 두기 위해서라는 그 함의적인 안에는 자신의 어떤 마지막 라스트 댄스가 펼쳐질 내년 북중미 월드컵에 대한 준비도 포함되어 있지 않을까요?
예. 네.
음.
사실 뭐 그리고 단편적으로 사우디아라비아 리그하고 미국 리그를 비교를 해봤을 때 뭐 경제적인 보상 같은 경우에야 사우디아라비아 리그가 훨씬 더 어, 풍족하고 좋겠지만은 그 외에 생활적인 여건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어, 선수 은퇴한 이후의 생활 뭐 얻을 수 있는 것들 이런 걸 생각을 해봐도 어, 메이저리그 사커가 훨씬 더 좀 메리트가 있지 않았나 라는 생각은 있네요.
그렇죠. 뭐 프리미어 리그에서도 손흥민은 아주 top level의 선수였고, 이 선수가 떠난다고 했을 때 프리미어 리그에서 준비한 공식 콘텐츠들이 엄청났잖아요.
사실 아직도 나와요.
예.
예.
근데 미국 가도 미국에서도 엄청나게 대우를 해주고 있어요.
난리가 났습니다.
일단 뭐 연봉적인 측면에서도 리오넬 메시 다음으로 많은 연봉을 받고 있다. 뭐 추정하기로는 한 백육십억 정도로 받고 있다라고 알려져 있고, 지금 손흥민 선수를 어떻게든 모시기 위해서 엘에이 다저스도 지금 시구하러 오라고 해서 엘에이에프씨가 어제 손흥민 선수가 시구 훈련하는 <laughs> 콘텐츠도 올렸더라고요.
바로 매직 존슨이 손흥민 환영한다고 이게 오피셜 나오자마자 그 shout out 하지 않았습니까?
<laughs>
예.
예, 매직 존슨은 현재 엘에이에프씨의 컨소시엄의 공동 구단주 중 한 명입니다.
예.
예, 미국은 이게 소위 말해서 스포츠 구단 경영에 참가하는 것이 성공한 사람들의 중요한 임무 중 하나예요.
그렇더라고요.
예, 그리고 스포츠 비즈니스를 통해서 그 사람들도 이 구단을 키워가지고 또 매각을 했을 때 많은 돈을 벌 수도 있고, 그래서 보면은 이런 구단들은 우리나라와는 다르게 굉장히 컨소시엄 형태로 많은 사람들이 자본을 투자해가지고 여러 공동 구단주를 갖고 그 중에서 경영에 집중할 수 있는 한 명을 회장이라든가 혹은 이제 대표 구단주로 삼아가지고 운영을 맡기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네.
그래서 뭐 엘에이에프씨도 딱 그런 케이스라고 할 수 있고, 굉장히 유명한 사람들이 이 팀에 많이 구단주로 참가하고 있습니다. 아마 제가 볼 때는 손흥민 선수도 거기서 경험을 하고 나중에 이제 본인이 갖고 있는 자본을 또 투자를 해가지고 또 엠엘에스 쪽에 어떤 프랜차이즈를 구축하는, 뭐 베컴이 인터 마이애미를 이렇게 프랜차이즈로 자기가 다른 이제 사업가들하고 함께해서 성공시켰듯이, 그런 것도 한번 뭐 나중에 생각하지 않을까 싶네요.
네. 맞아요. 지금 현역으로 호주에서 뛰고 있는 후안 마타 같은 경우에도 메이저리그 사커에 투자를 해가지고 지분을 가지고 있고, 또 제가 메이저리그 사커 중계방송을 하다 보니까 시애틀 같은 경우에도 켄 그리피 주니어가 구단주 중에 한 명으로 또 있더라고요.
네. 네, 켄 그리피 주니어는 뭐 시애틀 그 야구팀에서 워낙 전설적인 선수니까 보통 그렇게 은퇴하고 나서 본인도 그 지역 사회에 머물면서 그런 투자들을 많이 하더라고요.
예. 예.
네.
네, 뭐 여러모로 이제 메이저리그 사커에서도 손흥민 선수의 활약을 저희가 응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요즘에 엠엘에스가 프랜차이즈 하나가 거의 천억 정도 합니다.
아, 그렇게 비싸요?
예, 보증금이 일억 달러가 필요하고요. 뭐 전용구장도 있어야 되고 클럽하우스도 갖춰져야 이게 통과가 되면은 신청하고 나서 이, 삼 년 뒤에 이제 리그에 가, 들어올 수가 있어요.
맞아요. 이게 보니까 창단을 하고 나서 바로 들어오는 시스템이 아니더라고요.
맞아요. 예, 그러니까 왜냐면 홈구장 건축해가지고 준비하라고 해가지고 들어오거든요. 엘에이에프씨도 그래가지고 그 올림픽이 열렸던 콜로세움 경기장 옆에 있는 어, 또 부지를 사가지고 거기다 경기장을 지은 거잖아요. 그래서 지금 어, 도시 라이벌의 엘에이 갤럭시보다 이점인 거는 엘에이에프씨는 다운타운에 가까이 있으니까.
네.
예, 그래서 굉장히 이점인 거고 그런 식으로 굉장히 하고 있고 지금 그래서 한 십 년 사이에 그 엠엘에스가 열한 개 구단이 늘었어요. 지금 삼십 개 구단이거든요.
서른 개죠. 예.
예, 그, 그리고 지금 대기하고 있는 구단이 두 개인가가 더 있는 것으로 알고 있고 앞으로도 아마 이 프랜차이즈 가격이 점점 올라갈 건데 메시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알기로는 그래서 메시가 엠엘에스로 올 때 엠엘에스 사무국에서 어, 향후에 너가 엠엘에스의 팀을 만들고 싶다, 프랜차이즈를 만들고 싶다고 하면은 너 지분은 우리가 그냥 지금 가격으로 보장을 해줄게.
오.
예, 그것 때문에 또 메시가 왔다는 얘기가 있더라고요.
어, 그런 사업적인 보장까지.
손흥민 선수도 어쩌면?
어, 손흥민 브랜드 미국으로 진출하나 이런 또 댓글도 있고, 메가커피도 미국 진출 가냐고.
<laughs> 네. 메가커피는 손흥민 선수를 버렸습니다, 여러분. 요즘에 메가커피를 가시면은 에스엠 소속의 남자 아이돌 라이즈가 메인 모델. 왜냐면 제가 최근에 메가커피를 좀 자주 가거든요.
아, 그래요?
예.
예. 자, 예, 이렇게 한번, 예, 엘에이에프씨 이야기도 한번, 어, 정리를 해보고, 대표팀하고 관련해서 더 할 이야기가 있을까라고 또 이렇게 있는데, 음,
<laughs> 어, 근데 우리가 지금 너무 대표팀에 대해서 긍정적인 얘기를 많이 했던 것 같아서 마지막에 뿅망치를 하나 좀 들어야 되겠는데, 아, 일단은 뭐 소소한 이야기지만, 어, 정몽규 회장의 사선 공약 중에 하나였던 대한축구협회 대변인 제도를 위해서 팬 커뮤니케이터 직원으로, 어, 춘천 시민축구단 리포터 활동을 했던 이제 송채림 씨, 그리고 유튜브 박축공 채널을 갖고 있는 전 이제 축구 기자 출신의 박주성 씨, 이 두 분을, 그렇죠.
네, 박펠레, 또 다른 박펠레로 굉장히 유명했죠.
어나더 박펠레, 예, 뭐 과거 스포탈 코리아와 스포티비에서 기자 활동을 했었던 박주성 씨를 선발했다라고 발표를 했는데, 뭐 이거는 이제 공약을 이행한 거니까 오케이인데, 자, 공약을 이행을 하고 나서 저 팬 커뮤니케이터 분들이 해야 되는 첫 번째 컨텐츠가 제가 볼 때 너무 어려운 걸,
예, 예. 이거 난이도가 좀 높던데요, 보니까.
예, 이거 이미지 준비돼 있으신지 모르겠는데,
한번 띄워주시죠. 예, 저겁니다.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라고.
무, 저거 컨텐츠 많이들 하죠.
예.
무물.
저도 사실 심심할 때 가끔씩 올리거든요, 무물 저거.
예.
예.
근데 무엇이든 물어보세요인데 뭐 누구한테 물어보라. 정몽규 회장한테 물어보래요.
아, 이게 전 좀 궁금한 게 정몽규 회장님한테 물어보는 건지 아니면 커뮤니케이터 분들한테 물어보는 건지 이것도 궁금해요, 사실.
정몽규 회장한테 물어보면은 우리 팬 communicator 두 분이 그 질문들을 갖고 가서 이제 인터뷰를 하겠다는 거죠.
이게 그, 예, 예, 충주맨?
우리가 많이 봤죠? 충주맨.
예.
충주맨이 우리 조, 조모형 시장님이죠?
조길형 시장님.
예. 시장님한테 막 들이대잖아요.
그러니까 아마 전국에 있는 지자체 시장님들 중에서 서울시장 이런 분들 빼놓고 아, 가장 지명도가 높, 인지도가 높은 시장님이 조길형 시장님이 아닐까 싶어요.
가장 지명도가 높은. 그 저, 저는 그랬어요. 이 팬 communicator 대변인 제도 한다는 얘기를 듣고 혹시 충주맨을 회장님이 보셨나요? 거기에 감화되신 거 아니에요? 라고 하니까 어, 관계자분이 부정은 못 하시더라고요.
<laughs>
근데 이게 뭐 무엇이든 물어보세요도 약간 그런 컨셉이긴 한데 정말 무엇이든 물어볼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그게 궁금한 거예요. 진짜 아무거나 물어봐도 되는지.
지금도 보세요. 우리 채팅창에도 질문해주고 계신데 얼마나
그러니까 저거, 저거를 질문하면은 전달할 수 있겠냐고요. 제가 커뮤니케이터면 저 전달 못 하거든요, 저거.
예. 저 만약에 아, 저는 이미 질문했어요.
할 거예요, 기자님은? 아, 하셨어요?
정말 정말 사선이 마지막이세요? 지난번에 이제 얘기하셨으니까 어, 사선 임기를 끝으로는 이제 마무리하십니까?
예, 예.
라는 질문을 제가 보냈거든요.
약간 돌려서 이렇게 물어보셨네요.
아니, 전 정직하게 질문한 거죠.
아니, 저기서는 언제, 아니, 저기서는 딱 두 글자가 있잖아요.
뭘, 뭘 돌려, 아, 저 그런 사람 아닙니다, 여러분.
에이, 사퇴라고 저기 두 글자 있잖아.
<laughs> 근데, 근데 이게 진짜 그 발상이 충주맨이라고 한다면 제가 볼 때는 이 컨텐츠는 이 정도는 해야 어, 제대로 하는 거다라고 할 수 있는 게, 예를 들면은, 예를 들면 이런 질문?
예.
정 회장님, 그 있잖아요. 그, 그거 아세요? 쩌리 몽규? 나 현대그룹에 예.
아, 아, 그 템플릿이 있죠. 예, 예. 이거, 이것만큼은 뺏어가지 말아다오, 이거.
그, 그거를, 아, 이거, <laughs> 저라면 그러겠어요.
<laughs>
제가 충주맨 심정으로 만약에 이걸 한다? 이거 한번 육성으로 읽어주시오. <laughs> 이것만은 뺏어가지 말아다오.
그 어디서 변사체로 발견되는 거 아닙니까? 그거 물어보고 나서?
아니, 그러니까 그 정도를 해야 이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하고 팬 communicator 제도를 하는 의미가 있지 않을까요? 이거 뭐 필터링 다 해가지고 뭐 예를 들어서 뭐 가서 뭐 손흥민 선수 미국 진출에 대해 어떻게 생각, 그런 거 왜 물어볼 거예요?
아니, 그러니까, 예. 의미 없지, 그런 거는.
예. 그러니까 진짜 그, 이거 할 수 있냐? 그래서 저는 이 첫 번째 컨텐츠가 결국 이 제도의 성패를 이미 다 판가름할 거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뭐 유튜브도 그렇고 저희 뭐 라이브 방송도 그렇지만은 모든 콘텐츠들에서 가장 중요한 게 첫 번째 댓글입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 질문이 들어왔을 때 요거를 뭘 선정하고 그거에 대해서 대답을 어떻게 하는지에 따라서 요 콘텐츠가 어, 성공할 것인지, 뭐 사실 성공이라고 하긴 좀 그렇고 의미가 있을 것인지 아니면 정말 쓰잘데기 없는 짓일지 이게 딱 결정이 나는 거거든요.
예. 아니면 진짜 이거를 한번 제대로 하고 싶으면은 유튜브 라이브로 하면 되잖아요.
그거 너무 리스크가 크다. 근데
아니, 저 이번 주 제가 월요일에 강원에프씨 라이브 제가 이제 가거든요.
예. 아니, 그 하시잖아요. 맞아요.
지금은 오해 질문요?
아니 근데 그 질문 하나 끊으셨던데?
아니, 이제 그런 거는 왜냐면은 그런 거는 너무 계속 도발하고 채팅창 계속하면서 그분의 이제 어떤 목적이라는 게 제가 짐작이 가니까 거기에 대해서 걸린 거예요.
예. 예.
김병지 대표가. 저거 제가 다 팔까요? 라고 하면서 이분이 또 풀 악셀을 밟으려고 해서 제가 아니요. 브레이크를 빡 끌었거든요.
아니 근데 저 대한축구협회에서 라이브 방송하면은 그거보다 심했으면 심했지.
아니, 근데 이제 그날 김병지 대표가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답을 했어요. 춘천 시민들한테 사과할 용의가 있냐?
예.
거기에 대해서 김병지 대표가 아, 춘천 시민들의 이천이십육 년에 K리그하고 강원에프씨가 없다는 부분에 대해서 제가 정말 죄송하다. 그런, 그러니까 그런 어떤 즉각적인 현안에 대한 질문이 나오면 그걸 답할 수 있는 정도의 용기가 있어야 저는 이 컨텐츠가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하는 거지. 여기서 뭐 밑에 있는 분들이 아이고 어떻게 회장님한테 이런 질문을 해, 미쳤어 이러면서 필터링 다 해버리고 아름다운 질문만 할까, 질문만 할 거면 뭐예요 이러면은 정몽규 회장 그냥 하면서 하, 영포티 감성으로 내가 역시 쿨하지, 어, 내가 이런 것도 하고 말이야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그런 거 할 거면 하지 말라 이거예요 저는.
아니 저기 보면은 그 주식 투자 이야기도 나오는데 저런 거 물어보겠냐고요. <laughs> 물어볼 수 있어요? <laughs> 들고 있, 쥐고 있었으면은 지금 어, 저 주식이 일조가 넘는다고 저 처음 들어봤는데 저게.
<laughs> 아, 저거 기사로 나왔었어요.
아, 그래요?
예, 저게 유튜브 컨텐츠로 나왔나 기사로 나왔나 해서 정몽규 회장의 큰 실수 해가지고 저게 왜냐하면 삼양이 지금 불닭볶음면으로 엄청나게 주가가 올랐거든요.
네.
그래가지고 이제 저런 것들이 나왔었는데, 그러니까 하여튼 뭐 그렇습니다. 저는 기본적으로 그렇게 생각해요. 대한축구협회가 이번 정몽규 회장 사선에 맞물려서 계속 대한소통협회가 되려고 부단히 노력을 하고 있거든요.
네.
그런데 저는 늘 그 관계자분한테 얘기를 드립니다. 일을 잘하시면 소통 안 해도 사람들이 다, 다 이거 엄지 치켜 세워주고 경기장 꽉꽉 가서 채워드리는데 일을 못하고 계속 소통만 하려고 하니까 지금 문제 아니냐.
그렇지, 그렇지. 네.
양치질 좋아하세요? 콜라겐 먹고 양치질하기 귀찮았던 분들, 이 콜라겐을 주목하세요. 가루 혹은 젤리형 콜라겐 섭취 후 입속 잔여감, 입냄새, 치아 끼임, 충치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오늘부터 콜라겐 바다로 바꿔보세요. 당 제로, 트랜스지방 제로, 알약 타입 최고 함량 하루 이천 밀리그램, 흡수력이 좋은 초저분자 삼백 달톤 피시 콜라겐 펩타이드, 피부에 좋은 히알루론산까지 당과 트랜스지방이 싫은 깔끔쟁이 당신을 위한 콜라겐. 오늘부터 당장 바꿔보세요. 콜라겐 바다.
스포츠 플러스 열정의 무대, 스포츠 플러스 힘찬 에너지. 승리와.